이거 끝에 다 까서 여기 두 개씩 이렇게 넣어놔.
사장님, 그 핫팩은 왜 넣으시는 거예요?
저희가 그 토스트기 때문에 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핫팩을 놓고 있습니다.
신경을 엄청 많이 쓰시네요.
하하. 그래도 따뜻하게 가야지 고객님도 좋아하시니까요.
예. 이거는 어제 안 구워 놓으시고 직전에 굽는 거군요.
네, 이거는 아무래도 맛 차이도 있고 색깔 차이도 있어서 미리 구워놓으면 햄 같은 경우는 좀 굳고 맛이 없어지니까 색깔도 변해지고, 계란후라이 같은 경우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미리 구워놓으니까 하는 거고요.
예. 아, 냄새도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예, 네. 되는 대로 바로 올릴 거니까 빵을 20겹씩 올려. 앞면 뒷면 살짝씩만 하면 돼. 너무 바삭하지 마. 온도 올려놔갖고 안 그러면 탄다.
아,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 아주.
이게 <laughs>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손님들 오시면 토스트 10개 이러면은 주문하면 뚝딱 나오시는 줄 아는데 빵부터 새로 굽고 재료도 새로 굽고 볶고.
예. 근데 보통 일이 아니에요라고 말씀하시면서 되게 웃음기를 많이 머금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사업이 잘 돼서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좋죠. 요즘 같은 시국에.
그쵸.
네, 저희도 지금 국민키친하고 지금 가맹 전환해갖고 그 전이란 생각하면 너무 바쁜데 정신없이 훅 가니까 진짜 이게 뭐.
국민키친 하기 전에는 다른 거 하셨어요?
저희는 이 자리에서 그 카페를 했었어요.
아, 이 자리에서 카페 하셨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맹 변경을 한 거죠.
아, 근데 그 전 비하면은 엄청 바쁘셨다는 거죠? 바빠지셨다는 거죠?
예, 예. 매출도 많이 상승을 하고 손님들이 오셔서 더 좋아하세요.
예.
바꾸길 잘했다고.
아, 카페 손님들이 여전히 오시는군요, 그냥.
예, 저희 단골 손님들이 있었으니까 이제 뜨문뜨문 오시다가 요즘엔 토스트하고 난 다음에 고객층이 조금 변경이 좀 됐어요. 연령층이 아무래도 예, 젊은 층들, 학생들,
좀 젊은 층도 많이 오겠네요.
빵 됐어? 몇 개야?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되는 거군요.
네.
아, 이제 하나씩.
두 장씩 올라가요.
아, 두 장씩.
예. 이게 토핑 올리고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근데 나 알바비는 얼마 줄 거야? 사장님한테 얘기해. 사장님, 요번 알바는 주시는 거예요? 조용하잖아, 저봐. 대꾸도 없어. 사장님? 사장님 계신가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사장님 어디 나갔나봐, 목소리가 안 들려.
아, 근데 주문이 엄청 들어와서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같은 상황은?
그냥 쑥하는 거 아니겠죠, 뭐? 야, 여지껏 대답이 없는 거 보면. 아, 다음부터 우리 신랑 안 보내준다, 이제.
저기 속초는 남편 허락받고 다닙니까?
아, 뭐 그런 건 아닌데. <laughs>
뭐 알바비 약속을 못 받으셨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시네요.
해야죠. <laughs> 저희 아이들이 와서 먹는 간식도 만만치 않거든요.
아, 여기 와서 드세요? 자녀분들이?
<laughs> 네.
아, 그러면 뭐 알바 하셔야죠.
아니, 뭐 아직 작아서 먹는 거야. 얼마 안 돼요.
근데 자기 애들한테 먹일 수 있는 음식이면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뭐 신선한 거 많이 쓰니까.
뭐 알바비는 기약을 할 수 없으나 어쨌든 아이들이 와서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아이고, 빵 또 나머지.
아이들이 좋아합니까, 여기 토스트?
네, 저희 아이들도 좋아해요. 박스. 사장님, 붙여봐. 하나, 셋.
아, 이게 처음이네. 1번,
1번.
2번.
<laughs> 단체인데 추가를 많이 하셔갖고 군부대에 들어가는 건데
아, 군부대 들어가는 거예요?
장병들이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걸 얘기를 하셔갖고
아, 그럼 엄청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완전 막 꽉꽉 때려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푸짐하네요, 근데.
브런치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군인들 브런치 데이예요?
네.
군납 샌드위치구나, 이제.
<laughs>
사장님께서는 거의 말씀이 없으시군요.
말할 시간도 없으시.
야, 계란이 왜 이렇게 뚱뚱해? 너 너무 뚱뚱한데?
계란도 비싼데.
계란도 비싼데.
아, 요새 계란값 많이 비싸죠?
사모님. 사모님, 알바비 했는데 너무 뚱뚱하게 계란을 하셨는데요.
다 잘 되자고 하는 거지 뭐. 인심을 그렇게 쓰면 안 돼. 푸짐하게 써야지. 먹는데 아끼면 안 돼.
더 올리면 되나?
아, 진짜 계란 뚱뚱하네요. 먹는 거 아끼면 안 됩니까?
그럼요.
아끼면 안 되죠. 먹는 거 갖다 장난치면 안 되고.
먹는 거에 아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근데 엄밀히 말해서 자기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 자기 거 아니래도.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네.
이왕 하는 거 푸짐하게, 아이고. <laughs>
그렇죠. 이왕 하는 거.
그럼요.
아, 이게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구나, 이게. 별 말씀 안 하시면서 여기저기 다 이렇게 하시는구나, 사장님.
네. 숨만 쉬고 있어요, 지금.
죄송해요. 너무 빵빵해요. <laughs> 포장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박스 됐네.
아, 이제 한 박스 됐어요?
예.
한 박스에 20개입니까?
네네.
19박스를 더 해야 되는군요.
위에다 한 박스만 더.
네. 아.
사모님 스크럼블도 만만치 않아요.
네? 네?
빵빵해요. <laughs> 사모님?
네?
누가 누구 뭘 하시는 건지.
아, 만드신 것도 빵빵해요? 아까 빵빵하다고 뭐라 했었잖아요.
하다 보니까 또 <laughs> 작아 보이고.
아, 작아 보여서 크게 하신 거예요?
점점 뚱뚱한데?
아니, 그렇다니까요, 지금. 그 지금 이불 덮듯이 덮어주잖아요, 나중에 종이를.
네.
그게 종이가 점점 짧아지는 느낌 아니세요?
<laughs>
<laughs> 아, 사모님 포장 좀 잘 좀 해줘봐. 이게 뭐야.
또 벗겨졌냐?
하고 해주려면 제대로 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죠.
<laughs> 참 어느 집이나 동생들은 말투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먼저 일단 된 거라도 먼저 보내주고 그다음 되는 거 보내달라고.
아, 방금 통화하신 거예요, 그렇게?
예, 저희가 예상보다 지금 토핑 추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업종을 바꾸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는?
저희 11월 달에 바꿨어요.
아, 그러면은 아주 많이 되지는 않았구나.
네.
근데 좀 만족스러우신가 봐요, 그래도 바꾸셔가지고.
원체 너무 바빠서. <laughs>
어, 바쁜 게 좋은 거죠.
그렇죠. 바쁜 게 좋은 거죠.
음. 꽤 멀리서 시켰네요.
여기는 원래 기본 한 30분은 잡아야 돼요.
아,
빨리 해. 얼른 가.
아이고, 고생한다. 그래?
요번에 군인들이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다음에 또 계속 시키는 거 아닐까요? 음.
그래도 걱정이네요. 일을 쉽게 하려면 저희가 하면 되는데 구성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원래 추가되는 곳 자체도 좀 원가로 돌아가긴 하는데 네, 할인을 좀 많이 저희가 좀 해줬죠.
그렇죠. 가격 대비 엄청 푸짐하게 드시겠네요, 진짜.
아, 그럼요.
음.
그 국민키친에서 본사에서 하는 것도 양이 정량이 다른 데보다도 많은데
원래 좀 많은데 더 많아진 거네요, 그냥.
그렇죠.
아, 근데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진짜. 이 집어먹고 싶은 충동이.
<laughs>